안녕하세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이거 저희 이렇게 서예를 쓴 거 게시판에 붙이고 있어요.
와, 멋있네요. 자, 여기서 멋진 거 몇 개 소개시켜 주실래요?
아, 멋진 거는 요거 제일 잘 쓴 것 같은데 선생님이 쓰신 건데 너무 예쁘게 쓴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저것도 좋아요. 되게 말이 되게 좋더라고요.
<laughs>
읽어보니까.
인생 즐겨. 자, 또 어떤 거 있을까요?
또 요거요. 이런 거요.
아, 펭귄. 아, 귀엽네요, 펭귄.
네.
펭귄이에요, 병아리예요?
펭귄이요.
펭귄이에요? 네. 이렇게 쫙 모아놓으니까 기분이 어때요?
너무 뿌듯하고 너무 아름다워요.
네.
아, 예뻐요.
그렇죠. 우리 말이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 거 다시 느끼게 됩니다. 예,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